안녕하세요, 우벅입니다. 오늘 리뷰할 곳은 오 호선과 칠 호선이 만나는 유일한 역, 군자역입니다. 군자역의 오 호선 연간 승하차 수는 팔백오십육만, 칠 호선은 구백사십오만인데요. 과연 어떤 모습일지 함께 가시죠. 네, 저는 오늘 이 번 출구 따라서 먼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호선과 칠 호선을 연결해주는 유일한 역, 군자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군자역이 맛집이 많은 걸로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그중 괜찮은 해산물집이 있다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군자역은 맨날 먹으러만 많이 왔어가지고 오늘도 역시나 맛집을 좀 소개 좀 하고 저희도 안 가본 데가 있어가지고 먹으면서 동네를 둘러볼 계획입니다. 지하철에 군자역 내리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여기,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도 많고 환승하는 분들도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저희가 가볼 식당, 바로 피읍 Japanese Dining이라는 곳인데요. 솔직히 간판이 이런 식이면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지난번에도 봤듯이 간판에서도 맛집 냄새가 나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띵동도 아니고 문을 바로 열어.
그
알고 약간 술 먹었을 때 친상 안 보이고
네, 피읍 재패니스에서 엄청나게 해산물을 많이 먹고 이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맛집으로 향할 건데요. 아, 여기 군자역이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사거리에 신호등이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지하도를 건너거나 아니면 쭉 가서 신호를 건너는 두 가지 중 하나의 방법을 택하셔야 됩니다. 네, 지금 저는 여기 군자 먹자 골목에 가고 있습니다. 진짜 여기 먹을 게 엄청 많거든요. 네, 여기는 맨날 와도 먹을 거를 맛있는 걸 계속 먹을 수 있는 골목입니다. 오늘 소개할 맛집 바로 영미오리탕입니다. 네, 오리탕 먹을 텐데도 방영이 됐어가지고 평소 웨이팅 한 두 시간 해야 되거든요. 오늘은 포장으로 대체하려 합니다. 여기가 사람이 많아가지고 이용 시간이 구십 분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두 마리를 포장을 해서 풍족한 한가위를 보내러 갑니다. 예전에 왔을 때는 여기 건너편 이자카야에서 두 시간 대기했었거든요. 이 영미오리탕이 광주에 있는데 서울에 유일하게 점포가 하나 있거든요. 아무튼 성시경 씨 때문에 웨이팅이 더 길어졌다는 점, 미리미리 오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약 안 돼, 예약도 안 돼요, 여기는. 선교 활동을 너무 열심히 하시네 다들 진짜. 아무튼 군자역은 먹는 걸로 시작해서 먹는 걸로 끝나는 동네거든요. 그래서 군자역은 둘이 오는 것보다 넷이 또 여섯 명이서 와서 푸짐하게 먹고 이 차, 삼 차 다 할 수 있는 동네예요.